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 여러분 모두에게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유월 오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은 레위기 이십일 장 칠 절부터 구 절까지 같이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레위기 이십일 장은 이 제사장의 그 지킬 거룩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정에서의 지킬 거룩에 대해서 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그들은 부정한 창녀나 이혼당한 여인을 취하지 말지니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하기 때문이다. 어, 오늘 모세를 향해서 특별히 이 제사장의 이야기를 합니다. 어, 이는 그가 여호와 하나님께 거룩하기 때문이에요. 그 모세 제사장이죠. 어, 제사장을 거룩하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팔 절도 보면 너는 그를 거룩히 여겨라. 그 모세를, 제사장을 거룩히 여기라고 이야기합니다. 왜냐하면 그는 내 하나님의 음식을 드림이니이다. 너는 그를 거룩히 여겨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거룩하기 때문이다. 이 제사장들을 향해서 말씀해요. 어, 너는 그를 거룩히 여겨라. 어, 왜냐하면 사람이 어떻게 거룩할 수가 있습니까? 다 죄인이고 부족하죠. 그런데 거룩히 여기라는 거예요. 왜냐하면 하나님이 세우신 하나님의 제사장이기 때문이에요. 여러분, 지금 이 시대의 제사장은 누군가요? 목사만이 아니라 바로 여러분들이 제사장입니다. 왕 같은 제사장이세요. 가정에서의 제사장, 여러분의 일터에서의 제사장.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예배자로 세운 모두가 제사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서로 정죄하고 판단하는 게 아니라 우리는 서로를 거룩하게 여겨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가 거룩해서가 아니에요. 그가 백 퍼센트 완벽해서가 아니에요. 그 이유는 어, 너는 그를 거룩히 여기라. 너희를 거룩하게 하는 나 여호와는, 하나님이 그렇게 거룩하다고 말씀하셨고, 그리고 그 하나님은 거룩하기 때문이에요. 하나님이 그렇게 거룩히 여기라고 하셨기 때문이에요. 다른 이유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남편을, 아내를 우리가 서로 거룩히 여겨야 합니다. 자녀를, 또 자녀는 부모를, 또 우리 서로가 서로를 우리는 거룩히 여겨야 합니다. 거룩하다는 것은 구별된 것이고 하나님께 예배하는 예배자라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당신은 예배자입니다 라고 말하는 겁니다. 그리고 그를 정말 거룩히 여기면, 내가 그렇게 여기는 것이 하나님이 우리를 이렇게 구별하셨어요. 예배자로. 그러면 우리가 그를 거룩히 여길수록 하나님의 거룩이 그에게 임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제사장의 딸이든지 행음하여 자신을 속되게 하면 그의 아버지를 속되게 함이니 그는 불사를 것이다. 그래서 그 제사장의 가정은 하나님의 거룩함이 충만해야 하는 것이죠. 또 자녀들까지도 하나님의 이 구별하심, 하나님의 함께하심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다 제사장의 가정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여러분의 가정이 구별되고 여러분의 자녀들이 구별되고 우리 서로가 거룩하다고 축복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어, 여러분의 가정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거룩할 수가 없습니다. 오늘도 부정하고 우리는 죄인입니다. 하지만 거룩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거룩히 여겨주시고 그렇게 거룩히 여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하루도 남편이 아내를, 아내가 남편을, 부모가 자식을, 자식이 부모를, 또 우리 서로 이웃을 서로 거룩히 여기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임하여 주시옵소서. 어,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늘 우리에게 거룩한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오늘도 말씀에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내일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